<coughs>
또 찍어요?
군산 영어학원 우리 원장이신 김용연 집사님 또 아내 강윤현 집사님 함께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coughs> 참 요즘 메말라가고 있는 이 사이 추세, 그런데 주님의 사랑을 품고 이렇게 배달도 잘 해주지 않는 월명공원 한 꼭대기 세 가정, 그 집에 두 가정은 또 배달도 잘 안 해주는 가정입니다. <coughs> 10년 동안 해오셨다고 그러는데 그 지나온 발자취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재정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처음에는 이제 저희들이 모아놓고 1년 동안 모아놓으면 겨울에 연탄을 하긴 하는데, 사실 연탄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긴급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긴급구. 예, 예, 예,
계좌 이름을. 그래서 긴급하게 이제 어려운 분들이 종종 연락하시면 그쪽으로 지출을 좀 하고, 이제 그리고 또 연탄은 뭐 항상 긴급한 분들이죠.
예,
사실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많고, 대표인 분이 아드님이 있어서 기초생활수급 명단에 못 올라가는 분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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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근데 기초수급자 명단에는 못 올라가는데 생활 여건은 안 되시는 분들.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못 받고, 그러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연락이 오면 가요.
예, 예, 예,
근데 그분은 그냥 알고 이제 술을 좀 많이 즐기시는 분이고, 근데 첫날 갔을 때는 그분 집을 못 갔어요.
예.
그러니까 엄청 화를 내시면서 짜증을 많이 내셨는데 왜 그런지를 몰랐죠. 차 받쳐있는 차를 보고도 뭐 소리소리 지르시고, 나중에 얘기 들으니까 그분도 연탄 받고 싶었던 거예요.
아, <laughs>
근데 연탄이 이제 안 오니까 그래서 그 집을 연탄 넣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한 2년 됐나요?
예,
그 해에도 두 번 넣고 그 다음 해도 두 번 넣어드렸는데 혜택을 전혀 못 받으시니까 또 자존심이 강하셔가지고 맹방에서 그냥 주무셔요.
예,
그냥 없으면 없는데 달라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못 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2년 후에 갔을 때는 그분이 오시더라고. 오셔가지고 웃으면서 오셔가지고 그래요.
아,
나 술도 좀 줄였고 교회 다녀.
예.
그러더라고. <laughs> 교회 다녀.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연탄 넣으면은 참 이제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남자분은 제가 들어가고 여자분은 저희 자매님들은 우리 저희 아내들은 강 집사님이 들어가요.
<laughs> 예, 예, 예,
들어가서 이제 연탄 300장이 들어가는 동안, 창고에 쌓이는 동안 창고에 연탄을 들여놓으면 그분들이 마음이 열려요. 그러면 우리가 전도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유일한 우리 천국 가는 구원의 통로입니다라는 걸 전해도 마음을 잘 열고 잘 받아들입니다.
음, 예,
그래서 부담 없이, 심지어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당하시는 분도 마음을 열어요. <laughs> 마음을 열어놓고, 그리고 어제 그분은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자기가 전도 많이 하고 있대요. <laughs> 교회는 본인은 안 나가는데, 무당이니까 안 나가는데 어느 교회를 가라.
예.
근데 거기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당신은 어느 교회를 가는 게 맞겠다. 그래서 교회를 정해주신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참 이게
<laughs> 음,
어디까지 저희들이 접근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저희 뭐 하나님이 접근하시지만 하여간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그분도 교회 다니시고, 그냥 저희들이 연탄을 넣기 시작한 대로 그 동네 통장님이 교회를 다니시는데 전도왕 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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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일단 말씀이 들어가면, 연탄이 들어가면 마음이 열리니까 그분들 다 데리고 교회 가시니까 그 교회 전도왕이 되셔가지고, 예, 상도 받으시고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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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군산 영어학원,
네네.
지금 얼마나 됐죠? 예, 설립한 지가? 개원한 지가?
한 20, 20, 한 6년? 25, 6년 된 것 같아요.
음, 어,
아주, 아주, 예,
그 정도 됐죠.
어,
예.
26년 정도, 26년째, 26년째입니다.
20년. 예.
26년째.
그 영어학원 설립 배경? 그 얘기 좀 강 집사님 좀 해주세요. 짤막하게 해주시고 3부에서 김용연 집사님 다시 설명해 주시고.
네.
네, 저는 그때, 아, 영어, 저희 영어학원이에요.
예, 예. 지금 강 집사님 무슨 과목 가르치시죠? 영어? 예, 영어.
예.
예.
어, 저는, 어, 그, 시작할 때, 행복하고 싶어서, 처음에 이제 20살 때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고요.
<clears throat> 네, 네. 음, 예, 예.
남편을 만나면서 군산 영어학원 할 때는 하나님한테 제가 눈물의 기도를 했어요. 행복한 학원을 만들고 싶다고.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과정이 조금, 어, 술하는 직원분들도 계셨고, 담배 피는 직원분들도 계셨는데, 그거를 없애는 과정이 조금 파란만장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네, 네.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 직원이 술, 담배를 안 하시는데,
아, 네, 네,
목적은 행복이었고, 지금 현재는 이제 과정을 하나님이 이렇게 조금씩 저를 훈련시키셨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지금은 많이 학생을 받는 것보다 한 명 왔을 때마다 그 한 명 한 명 영혼이 만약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거고, 만약에 믿음의 자녀라면 교회에서는 착한 행동을 하게 되고 거기서는 사랑하게 되고 하는데 실제로 밖에 나와서는 그게 적용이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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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이들이 교회에서 배운 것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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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네.
잠시 후 또 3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